풍미하자네? 풍미하자 그러는데? 여기는 챔피언스컵 랜덤이 한 랜덤으로 돼 있네. 어, 응 아니야?
형, 다 팀이야?
아, 응 바뀌야 뭐냐? 응 아니야, 응 바뀌야? <laughs> 누가 두바이야 그거 한 거 같은데?
아이두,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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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바이, 이거 아니야?
어, 그거. 풍미 있고 우리가 이기지 당연히. 어! 역시 이겼군. 이건 우리의 승리일세.
그렇지. 연수가 몰라야니?
잘했어 우리 팀.
나 진짜 이거 한 번 하는 거에서 재미없어. 한 번 주면 끝이니까.
알았어.
아, 진짜.
자꾸 왜 자꾸 응 아니야 그런 것만 하지? 고치기!
이렇게 말해 조용히 좀 합시다 하면 조용히 할걸?
이겼군.
어려워.
<laughs> 어, 어, 나이스. 아, 뭐야.
와, 한 번이면 재미없다.
<coughs> 독설이라니. 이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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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5판 3연승이지?
바이바이 신준이야 뭐냐? 대환 형이 나한테 바이바이 신준이야래. 이쪽 팀 이제 안 넘어오는 거. 잘했어. 습격. 습격 성공. 와, 막 기지 점령하고 싸우네. 기지 점령하면서 죽이네. 다 죽었어.
니코라님 나갔어.
어? 아까 그 밖에다 말한 일반 채팅만 말한 사람도 그냥 카카오톡도 그렇게 했으니까 그 사람도 받는다. 어?
몰라. 탭키 안 눌러지네. 아. 그때 왜 시간에 좀 봐봐. 누가 다 죽었어, 우리 팀?
어, 너희 다 죽었어.
근데 왜 안 끝나?
그러게. 1분 기다려야 했는데.
뭔 일이지? 왜 이렇게 셀런 소리를 많이 하실까?
<laughs> 나이스, 도망치고. <laughs> 오, 끝난다. 오, 됐다. 됐다. 이 사람 아까 말했어.
이거 뭐라 하면 뭐라 할까?
뭐가?
준이 좋아, 우기 좋아 하면 뭐라 말할까?
준이 좋아하지. 뭐 그런 거 쉬운 대답을 그렇게, 어? 그런 것도 모르고 있었어?
제가 좀 우기래잖아.
투표할래? 내가 좋아. 너가 좋아?
조용히 해요, 좀. 죽고 싶지 않아요.
너는 이응을 많이 쓰면 난 내일 많이 써, 오케이?
어쩌라고! 죽고 싶어?
그게 너와 나의 차이야, 오케이?
응, 나대지 마. 형이 내라 하면은 친근감이 없어서, 난 시청자가 친근감이 있어서.
기분 나빠하는 사람도 있던데?
뭐라 기분 나빠하는데, 뭐라고.
모르겠지만. 그러게.
말해봐. 누가 기분 나빠하는데 말해봐.
몰라, 나도. 뻥이야.
어디서 거짓말이야.
<laughs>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거짓말 안 했는데?
Follow me.
만우절이야.
또 죽을래?
<clears throat>
죽어줄래? 왜 오니?
아, 만우절 아닌데.
팡팡팡팡팡.
만우절 아니네. 너 히말라야 슈퍼파워?
당연히 말하자고. 어? 지금 우리 만년모자 끝났다. 끝났다.
어.
Help me, help me, help me. 빨리 해체! 해술사 불러! 아니! 됐다. 와.
뭐래. 콧구멍님. 뭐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졌다.
나이스. 우리 졌다.
아, 졌다.
이게 마지막 판인 것 같군요. 우리가 둘 다 이겼군요.
오케이, 나 따라오세요, 님들아.
갑자기 사람이 바뀐 것 같다? 뭐 한 판 할 때마다 인원도 바뀌어, 사람도?
아니? 으아! 씨! 죽여! 죽여! 죽여줘라! 죽여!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이거.
아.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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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얘들아, 빨리! 보마, 보마, 오케이, 보마, 보마, 보마. 안 돼! 아니! 내가 이제 뭐해? 아, 뛰어!
우리 팀이 지나 설마?
아, 진짜!
한라봉 왕자 혼자 남은 상태. 누가 한라봉 왕자를 만났을까요?
아, 빨리.
한라봉 왕자 어디 숨었을까요?
비방하네.
한라봉 왕자가 죽이고 있어요. 기지에서. 결국 죽고 마네요.
축하해. 솔직히 별로 축하하진 않아.
레벨업.
솔직히 별로 축하하진 않아요.
아.